거룩하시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계시록 6장의 말씀을 상고하였습니다. 6,000년간 천상천하 펴거나 볼 자 없던 천국 비밀 계시록의 말씀을 보내주신 약속의 목자 총회장님을 통해 실상 증거하여 주시니 그 은혜 감사드리옵나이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초림 예수님이 구약에 약속된 말씀을 이루시고 죄 없는 예수님께서 저희들의 죄를 사해 주시기 위해 십자가를 져주신 그 은혜 어찌 갚을 수 있을까요? 예수님의 피로 새 언약을 하여 주셔서 신약의 말씀을 지킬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그 은혜 어찌 다 보답하오리이까. 아버지, 저는 신앙인으로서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님의 말씀을 아는 것에 부족하였음을 고백드리옵나이다. 오늘 상고한 계시록 6장의 말씀을 다시 보고 듣고 회개할 수 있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리옵나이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상고한 말씀을 통해서 계시록 2, 3장에 일곱 별이 있는 장막은 오늘날 계시록 성취 때 이 땅에 예수님께서 세우신 장막인 것을 알았나이다. 그러한 하늘에 사단 니골라당이 들어와 우상의 제물을 먹이고 우상의 교훈을 가르치고 음녀와 행음까지 하게 만드는 사건이 일어났고, 약속의 목자 총회장님께서는 계시록 2, 3장대로 회개의 편지를 보낸 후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계시록 4장 하늘로 올라가시어 장차 이 땅에 마땅히 될 일을 보고 들으셨나이다. 이는 하나님의 오른손에 일곱인으로 봉해진 책을 예수님께서 세상을 이기심으로 책을 취하시고 인을 떼어 계시록 전장의 사건을 성취하여 약속의 목자 총회장님 단 한 사람에게 보여주신 것임을 깨닫고 믿게 하여 주신 그 은혜 감사드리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께서 네 생물을 들어 역사하시니 흰 말이 나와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한다 하셨습니다. 초림 때 예수님이 이 땅에 와서 요한복음 16장 33절에 세상을 이기셨고 오늘날 약속의 목자 총회장님이 계시록 12장에서 이기시고 그 말씀의 실체들로 나타난 이긴 자들과 14만 4천이 이긴다 하신 그 말씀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목적이요 우리들의 소망인 이 말씀의 실체가 될 수 있게 굽어 살펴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소속인 붉은 말이 어찌하여 화평을 제하나이까? 어찌하여 마태복음 24장의 전쟁처럼 서로를 죽이는 일이 있나이까? 하나님의 선민들이 미혹되어 우상의 제물을 먹고 사단과 행음하며 시험에 빠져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고 있습니다. 저의 눈으로 보았고 지금도 보고 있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검은 말을 탄 자가 손에 저울을 가지고 믿음을 달았습니다. 이사야 1장에 조금 남은 씨가 있다 하신 그 말씀대로 심판을 베푸시는데 믿음 있는 사람이 겨우 밀 한 되 보리 석대라 하심은 얼마나 적은 수인 것입니까? 그 믿음을 달아보시고 조금 남은 씨로 포도주와 감람유를 지켜주시고 계시록 3장 4절 같이 예수님께서 동행하시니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르는 이들이 예수님의 피의 말씀과 하나님의 장막을 삼키는 황충이와 전갈 등의 행위를 본 증인들이 되었습니다. 넷째 인을 떼실 때 청황색 말이 나왔으니 이 얼룩진 말에 탄 자의 이름은 사망이라니요. 저 사망의 권세자들이 하늘 장막 선민들을 4분의 1을 죽이는데 죽은 자들을 데려가기 위해서 사탄 소속들이 따라다니니 이 원수를 어찌 갚을 수 있을까요? 짐승들이 거룩한 성전 안에 들어와 자기 뱃속으로 넣어 삼키는 이 잔인한 일을 어느 때까지 하는 것입니까?
모두 사단의 소속이 되어 굴과 산과 바위에 들어갔다는 말씀대로 끔찍하게 모두 다 죽고 모두 계시록 18장의 귀신의 처소가 되어버렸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전하다가 처절하게 죽임당한 순교한 영혼들이 하나님의 제단 아래에서 피의 신원을 해주시기를 호소하시는데 하늘장막 선민들이 계시록 6장에서 이미 4분의 1을 죽임당했고 8장에서 3분의 1, 3분의 1, 9장에서 3분의 1 전부 죽임당할 때까지 애타는 그 심정, 하나님께서 그들의 원수를 계시록 18장 바벨론을 심판하심으로 갚아주실 줄 믿습니다. 속히 이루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계시록 6장의 해, 달, 별이 성령으로 시작했다가 육으로 돌아간 것을 저는 보고도 깨닫지 못했나이다. 제가 다니던 교회 목자된 해는 총당같이 어두워져 말씀을 증거하지 못했으며 달인 전도자들은 핏물 같은 세상 비진리를 전파하기 바빴고 이 일로 하늘의 별처럼 빛나던 성도님들은 빛을 잃고 땅으로 떨어졌나이다. 하늘 장막이 계시록 17장 음녀와 하나 되어 멸망의 어두운 그늘이 드리워진 줄도 모른 채 저 또한 교회만 열심히 다니면 해달 말에 순종하면 하나님 계시는 천국에 영원히 살 줄 알았나이다. 그렇게 자기 생각에 빠져 허우적대며 거짓말을 하는 것을 분별하지 못하고 살았나이다. 아버지, 무지한 저를 깨우쳐 주시옵소서. 죄된 육신의 생각을 예수님의 피로 깨끗이 씻어 주시옵소서. 계시록 6장의 하늘이 멸망에 가증한 것의 말을 듣고 성도님들을 죽는 데 내어주는 것을 보고도 저는 그들의 세력이 두려워 말 한마디 하지 못했고 단상에서 가라지 씨를 뿌리는 것을 보고도 황충이 같은 그들의 모습에 전갈 같은 그들의 권세에 눌려서 아무 말 하지 못했습니다. 아버지, 사망과 음부가 성전에 있나이다. 저의 영적 가족들을 살려주시옵소서. 저의 가족들이 회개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아버지, 저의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계시록 6장 처음 하늘 처음 땅이 바다가 된 것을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온 마음으로 안타까워하오나이다. 부디 성도님들이 더 이상 그들의 소굴에 들어가지 않기를, 악한 목자를 섬기지 않기를, 계시록 18장 바벨론에서 벗어날 수 있게 하여 주시옵기를 기도드리오니 도와주시옵소서. 빛을 잃은 해달별들이 자기들의 말을 따르지 않고 성령과 함께 증거해 주신 천지창조를 약속의 목자 총회장님께서 증거해 주신 말씀만을 따른다는 이유로 정죄하고 핍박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니골라당의 뱃속으로 들어간 해, 달, 별들은 자신들의 말을 믿고 따르면 산다 하며 성도님들에게 두려움을 심고 핍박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요한복음 14장 29절 같이 미리 말씀해 주신 것은 일이 이루어질 때 믿게 하기 위해서라고 하셨는데, 하나님의 선민이 다 죽임을 당하는 것을 계시록 18장 때까지 참으신 하나님의 심정을 제가 어찌 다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아버지, 6,000년 동안 천상천하 그 누구도 알지 못했던 천국 비밀을 볼 수 있고 들을 수 있도록 약속의 목자 총회장님을 보내주심에 감사드리옵나이다. 오직 저희들 불변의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디 계시록 7장의 입맞은 12지파 하나님의 나라와 제사장이 완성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과 예수님께 충과 효를 행하며 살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옵나이다. 이 모든 기도 우리 죄를 대속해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올려드리옵나이다. 아멘. 신천지 38년 11월 16일 성도 올려드립니다.